안녕하세요, 꼬뇽! 이번 영상은 엘리시움 서버와 스카니아 서버의 차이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하필이면 엘리시움 서버와 스카니아 서버를 비교하냐면 메이플m의 현재 대도시 서버는 스카니아 서버밖에 없고 나머지는 다 시골 서버인데, 제가 현재 엘리시움을 키우고 있어서 스카니아랑 엘리시움 외 다른 서버의 상황을 잘 모르기 때문에 대표적인 예로 시골 서버인 엘리시움과 스카니아 서버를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무자본 육성에 관해서입니다. 솔직하게 말하자면 무자본으로 육성하기는 엘리시움보다 스카니아가 훨씬 수월합니다. 그 이유는 템 매물 때문인데, 스카니아 서버는 템 매물이 다른 서버에 비해 훨씬 많습니다. 템 매물이 많아서 토드템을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토드템뿐만 아니라 무자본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에픽템들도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자본분들이 초반에 템을 맞출 때 타 서버보다는 스카니아 서버가 훨씬 수월해요. 실제로 대리템 세팅을 할 때 스카니아 서버는 매물이 다양해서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었는데, 다른 서버는 매물도 너무 없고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스카니아 서버보다는 훨씬 힘들었습니다. 두 번째는 현질 가성비입니다. 메소를 직접 구매한다면 스카니아 서버가 훨씬 좋습니다. 메소를 구매하는 이유가 장비를 구매하기 위함인데, 스카니아 서버는 엘리시움 서버보다 억당 300원 정도가 더 비싸지만 그만큼 장비 가격도 저렴하기 때문에 얼추 비슷하기는 합니다. 그래도 타 서버보다 장비 매물이 많아 쉽게 구할 수 있어 현질할 때 메소를 직접 구매하신다면 다른 서버보다는 스카니아 서버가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메소를 직접 구매하지 않고 월정액 성패를 구매하신다면 엘리시움이 훨씬 좋습니다. 제가 생방송에 오실 때마다 크리스탈 가성비는 골드애플이 제일 좋다고 하는데, 엘리시움의 경우 골드애플 가성비가 너무 좋지만 스카니아 서버는 엘리시움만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스카니아가 억당 300원 정도 더 비싸지만 골드애플 템 가격 차이는 거의 2배에서 3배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리시움 같은 서버에서 골드애플은 오히려 손해보기가 더 힘들 정도예요. 그래서 메소를 직접 구매해서 키우신다면 스카니아 서버를 추천드리지만 월정액 성패를 꾸준히 하신다면 엘리시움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도핑템입니다. 고래분들이 루타비스나 그보다 상위 보스를 가기 위해서는 도핑을 하셔야 하는데, 엘리시움 서버는 도핑템이 너무 비쌉니다. 스카니아 서버보다 두세 배 비싸기 때문에 무자본의 경우 정말 정말 힘이 듭니다. 근데 아까 말했듯이 골드애플을 뽑아서 판매하는 입장에서는 엄청 큰 이득이지만 메소를 구입하거나 골드애플을 구매하지 않는 사람들은 도핑템 가격이 너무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도핑템 가격을 신경 쓰신다면 스카니아 서버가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번째는 고자본의 효율입니다. 일단 스카니아 서버랑 엘리시움의 소울 가격을 비교하자면 엘리시움이 훨씬 비쌉니다. 스카니아 서버가 억당 300원 더 비싼 거에 비해 엘리시움의 소울 가격은 정말 많이 비쌉니다. 그래서 고자본으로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는 서버는 스카니아 서버보다는 엘리시움 서버가 더 좋습니다. 하지만 계정이 많은 경우 스카니아 서버가 더 유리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스카니아 서버는 루타비스 팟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루타비스 팟을 쉽게 쉽게 찾을 수 있어서 계정이 여러 개거나 루타비스 레이드급 캐릭이 여러 개라면 루타비스 팟을 수월하게 찾아서 쉽게 레이드를 하여 소울 조각을 많이 수급할 수 있습니다. 엘리시움 같은 경우 옛날에 비해 루타비스 팟이 많아지기는 했지만 그래도 스카니아 서버가 인원이 많아 루타비스 팟을 쉽게 구할 수가 있어서 루타급 캐릭이 많다면 스카니아 서버가 더 돈을 많이 벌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면 소울값이 비싼 엘리시움이 돈을 벌기가 더 수월합니다. 그리고 큐브작도 스카니아보다 엘리시움이 돈을 더 많이 법니다. 제가 아까 첫 번째에 말했던 무자본의 경우 토드템 값이 정말 비싸다고 했는데, 이제 캐릭을 여러 개 육성하시는 분들은 수큐브가 넘쳐나기 때문에 수큐브로 세줄작을 하면 돈을 정말 많이 벌 수 있어요. 그렇지만 요즘 세줄작 확률이 많이 낮아져서 옛날만큼 많이 벌 수는 없지만 그래도 스카니아 서버보다는 많이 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는 도핑값이 문제인데, 위대한 소울이 많이 나왔을 경우에는 엘리시움이 더 효율적이지만 위대한 소울이 정말 안 뜬다면 오히려 더 손해를 볼 수 있어서 조금 애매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는 컨텐츠입니다. 사람이 없는 컨텐츠를 대표적으로 얘기하자면 슈퍼겔만과 싸전기입니다. 스카니아 서버는 슈겔과 싸전기를 쉽게 매칭할 수 있지만 엘리시움 서버의 경우 낮에는 거의 못하는 경우가 많고 밤에 하더라도 대기시간이 굉장히 깁니다. 외치기를 해도 사람이 올까 말까 할 정도예요. 보스 컨텐츠도 엘리시움에 비해 스카니아 서버가 훨씬 빨리 잡히기 때문에 보스 레이드도 스카니아 서버가 훨씬 더 수월합니다. 그래서 컨텐츠를 빠르게 진행하고 싶다면 스카니아 서버를 더 추천드립니다. 자, 그래서 총 정리를 하자면 무자본으로 키우기 쉬운 곳은 엘리시움보다 스카니아 서버가 더 좋으며, 과금을 할 때 메소를 직접 구매한다면 스카니아, 월정액과 성패에 꾸준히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엘리시움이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보다 빠르게 컨텐츠를 진행하시고 싶으시다면 스카니아 서버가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소울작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면 엘리시움 서버를 추천드립니다. 메소 가격을 따지더라도 엘리시움의 소울 판매 효율이 스카니아 서버보다 좋기 때문에 소울작은 엘리시움을 더 추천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엘리시움과 스카니아 서버를 비교해 보았는데 혹시나 개인적으로 어디 서버를 더 추천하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있다면 저는 현재 엘리시움 서버에서 육성 중이지만 양심적으로 얘기를 한다면 지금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스카니아 서버가 더 좋을 겁니다.
왜냐하면 확실하게 사람이 많은 서버가 장점이 많을 수밖에 없어서 스카니아 서버를 더 추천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저는 소울작을 꾸준히 하고 고렙을 꾸준히 하는 입장에서 엘슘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